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수많은 여캠을 봤지만 너처럼 이렇게 욕심 많고 돈 많은 여캠은 또 처음 보네.
우와. <laughs> 자, 여러분들 제가 또 2025년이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합방 갔다가 이제 그분께서 신년이 됐는데 신년 운세도 안 보고 뭐 했냐 우정아. 유튜버로서 이게 말이 되냐. 쯔양님 스승 이경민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신년 운세를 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 신년 운세 제일 좋은 게 뭔지 알아? 네이버야, 네이버. 이게 제일 좋아 사실. 자, 읽어볼게요. 올 한 해는 자신감 가지고 일에 매진을 할 수 있는 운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오? 자신이 생각하고 행동을 하는데 전부 다 활기찬 기분 느낄 수 있고 동료들과 더 깊은 동료애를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협력해야지 원하는 것을 더 빠른 시간 안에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 뭐야? 제가 혼자 방송 많이 하지, 솔방 많이 하잖아. 근데 그런 거 말고 크루 잉가문이라든지 아니면 뭐 종겜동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더 많이 해봐라는 그런 거 아닐까? 자신감이나 활력이 넘치는 해가 될 거기 때문에 일의 추진력도 높아지고 생각하고 행동하는데 저보다 활기찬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와, 근데 나 이거는 약간 느꼈어. 제가 좀 무기력했거든요. 이 연말에 엄청 계기가 있다기보다 그냥 좀 힘들었어. 지쳤어. 근데 올해 딱 되고 나서 뭔가 그냥 새해 됐으니까 다시 한번 열심히 해야지, 한번 달려봐야지 하는 기분이 엄청 많이 들었거든요. 열정 투지? 이런 게 불타올랐어. 애정운. <laughs> 애정운이 다소 약한 시기입니다. 이번에 사랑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자존심, 의견만을 <laughs> 대세. 대외적인 일이나 개인적인 일 때문에 애정에 신경을 쓰지 못하고 때로는 냉정하고 차가운 이야기로 <laughs> 자신도 모르게 상대방을 <laughs> 밀어내기도 합니다. 나 일하잖아. 나도 쉬는 날 별로 없는데 자주 볼 필요 없잖아. 각자 할 일 잘하면 되는 거지. 뭘 그렇게 보자고 해. 미안해, 내가 더 잘할게. 미쳤나. 자, 조금 더 다정다감하고 애교스러운 모습이 필요한 해입니다. 이번 한 해는 좀 어렵겠다. 애교스러운 모습이 필요할 바에는 그냥 죽지 뭐. 아니 뭐 이렇게까지 해서 애정운을 뭐 이렇게 지켜내야 돼? <laughs> 아니 글렀네. 그러면 여러분들 그 착한 몬스타즈의 우승을 점쳤다던 타로 모모님 지금 방송 중이신가? 지금 방송 중이시네?
에서 운세야바 큰 거 24년은
잠깐만. 이렇게 물어보자. 깔끔하게. 4가지. 진짜 나 떨린다.
안녕하세요, 우정잉님. 질문을 준비해왔다고 대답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뽑아봐야지 대답을 하겠죠.
오!
넵. 맞나? 1, 2, 3, 4, 5, 6, 7, 8, 9.
어?
아, 오케이.
자, 우정아 타로 보자.
아, 네.
4, 5, 6, 7, 8.
소름 돋을 준비 완료.
일단은 우정이는 최근에 번아웃 온 적 있니?
<gasps>
자, 나무에 매달려 있지? 다 귀찮은 거야, 우정아.
오!
그래서 자, 여기 짝대기 들고 있지?
네.
마음의 문을 좀 닫았어. 이렇게 <laughs> 경비태세, 예민하다.
<gasps> 예민하네, 화났네.
그래서 여기 사람에 대한 경계 그거야. 그래서 나한테 이제는 조금 가까이 다가오면은 이 사람이 나한테 왜 다가왔나 일단은 초소 지킨 다음에 이 대나무 숲으로 들어갈 수 있어. 그래서 사람에 대한 경계 대비가 조금 심하다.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붙이면은 겉과 속이 다른 사람 주변에 좀 있어.
맞아요.
개그튼 개그튼 이간질.
<gasps>
앞에서는 막 딸랑딸랑거리는데 뒤에서는 호박씨 깔 수 있다. 뭐 너.
<gasps> 와.
자, 일단은 사람들이 너를 우쭈쭈 우쭈쭈 해서 어깨뽕이 많이 올라와 있어. 주변 사람들이 너를 칭송해. 주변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 자원급제 맨키로 여기에서 더 황제.
월클병 걸림.
올해 방송 잘 될까요? 잘 되죠. 황제가 굶어 죽진 않지요. 지위와 재산을 손에 얻고 고집이 셉니다. 그런데 책임감, 리더십 이런 게 있어. 그래서 황제의 무게를 조금 견뎌야 돼. 그 옆에 킹! 황금 마이크 들고 있지? 성공에 대한 욕심, 갈망 이게 아직 많아. 어느 정도 요만큼 올라와 있는데 더 올라가고 싶은 욕심, 욕망 이런 게 있어.
와.
그래서 여기 이렇게 붙이면 목표 달성 성공. 왜 이렇게 욕심이 많니, 우정아?
<laughs>
이렇게 보면은 어깨뽕 올라와 있고 고집이 세서 남의 말 안 듣고 천상천하 유아독존에 더 올라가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나는 어느 정도 성공에 올라와 있는데 아, 나는 아직도 배가 고파서 더 올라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돈 아줌마까지.
오. 우와. 근데 너무 욕심 많나 봐. 돈 아줌마 뭐야?
그래서 25년에 돈이 아주 그냥 <laughs> 넘쳐 흘러.
와! <gasps> 개 좋다.
지금 여기서 번아웃이 왔는데 한 번 잘할 때는 아주 에너지가 넘쳐 흐르는 에너지 전차 카드거든.
네.
남자 같은 성격이야.
<gasps>
마음 먹으면 쭉 밀고 나가는 그런 카드.
맞아.
그래서 번아웃을 잘 극복하고 다시 나오면 다시 앞으로 쭉 가는 거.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수많은 역캠을 받지만 너처럼 이렇게 욕심 많고 돈 많은 역캠은 또 처음 보네.
우와.
그래서 25년 운세가 오지고 지리고 레리고야. 어?
아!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연애운. 남자친구 생길까요?
자, 연애운.
야, 안 생겨, 안 생겨. 우정아? 이걸로 하나 얘기하면 옛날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
어?
여기에서 썸이 올 수는 있어. 좋은 동료? 오랫동안 알고 지내던 사이. 썸이 올 수는 있는데 어깨뽕 올라가고 천상천하 유아독존에 황제의 돈도 있는데 네 기준에 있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남자야 될까?
잠깐만. 잠깐만. 눈이 너무 높나 봐.
너가 만나려면 만날 수 있어. 네 눈만 놓치면 돼.
좋아요. 아, 그런가? 근데 나 줄려면은 굳이 안 만난다긴 해, 난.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제가 종겜 동아리라는 게임 동아리였고 잉가문이라는 보라크로 운영하고 있는데 이 두 임이 종겜동은 남자 여자 같이 섞여 있는 거야?
종겜동. 남자 2 여자 2입니다.
뭐야, 소개팅이야 뭐야? 사랑과 전쟁 찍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종겜 동아리 2대2 커플 종겜 동아리 10, 11, 12, 13, 14.
아니요, 아니요. 오해가 있으세요. 아니, 근데 진짜 잘 보, 나 번아웃 보고 약간 소름 돋아.
종겜 동아리는 머릿속에 아주 망상이 가득 차 있구나.
어, 뭐죠?
자, 구름이 둥둥. 이 생각 저 생각 별로 진지한 동아리가 아닌 것 같아. 그 동아리 하면서 다른 생각이 많은 것 같은. 그 동아리 해체는 안 되겠네. 현상 유지.
오.
은둔자. 그 조용조용한 사람들만 있나?
어!
거기 있는 그 4명은 자기들만의 시간이 조금 필요한 아이들. 얘네 4명이 누군지 모르겠는데 소라 속으로 개인 조금 필요한 그런 카드고, 애들은 되게 관대해.
오! 아, 심지어 오늘 단톡에서 얘기할 때 머동님도 그 얘기했어. 개인 시간 필요하다고.
아메리카노 한 잔 들고 있고 아이스크림 한 잔 들고 있고 그렇게 센 성격이 아니야. 그 웬만해서는 별로 잘 화를 내지 않고 그냥 이 등불 뒤에 숨으면 되니까 그냥 자기 조금 안 좋으면 등불 뒤에 숨었다 다시 나오면 돼.
끼야! 와.
종겜 동아리 만나면 <laughs> 재밌네. 4명인데 재밌대. 친구처럼. 이 동아리 궁합은 좋다.
네.
그리고 거기에서 돈도 나와.
궁합 좋다.
이거 돈, 별이 돈이야.
돈도 나와.
그 종겜동 2대2 커플 예쁜 사랑하세요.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좋아요.
친하게 지내야겠다.
그 다음에 잉가문. 여긴 몇 명이야?
한 명이 최근에 들어올 예정이란 남이여일.
여기 있는 사람이 많아? 크루 맞아? 이거면은 그냥 사랑과 전쟁 아내의 유혹이야. 남자 둘에 여자 하면 하나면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잉가문은 어떻게 될지. 근데 이거 가족 모임 아니냐?
거의 그래요.
아, 우정이는 이거 아니면 크루에 못 들어가. 황제라서. 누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싫어하거든. 남의 마트에 들어가봤자 어차피 나올걸?
<laughs>
황제는 누구 밑에서 일을 못하는데 황제가 원투에다가 나왔잖아?
님은 황제입니다. 제가 왕이 될 상인가?
4, 2, 1.
제가 왕이 될 상인가요?
아이고, 이 모임은 조금 애매하네.
왜요?
가문이 조금 심신미약인 애들이 모인 가문이냐?
<laughs> 심신미약이 뭐.
혼란, 우울. 그 남자애들이 우울해? 자, 이거 거적대기 걸치고 있지? 조금 우울한 가문. 자, 번아웃.
<laughs>
애들이 되게 의지가 없어. 오라는데 뭐라는지 모르겠어.
어, 맞아요.
그냥 혼란스러운데 진짜 가족끼리 아무 말 없이 밥 먹는 크루 있지? 밥이나 먹자 크루. 그런데 이상하게 이 크루도 모래요정 아저씨가 붙었어.
응?
참 재미없는 크루인데 사람들이 보기는 해.
<laughs>
우정아, 그러니까 너는 언니가 아까 말했지. 황제라서 굶어 죽지는 않다.
짐은 황제이니라.
어? 희한한 크루다 그 두 크루. 그냥 이 동아리 키고 싶을 때 키고 아니면 아닌 것 같은데?
맞아요.
너도 약간 하기 싫을 때가 있고. 왜냐면 여기 정지. 너도 약간 귀찮아. 너도 약간 귀찮아서 <laughs> 내비둬 그냥.
오해가 있네요. 오해가 있으시네.
<laughs> 하고 싶을 때 하고 하기 싫을 때 안 하면 돼.
와. 와, 진짜.
그래서 우정이는 좋은 카드가 다 나왔거든? 크루 요것만 하고 넌 어디 들어가지 마.
<gasps>
어차피 들어가도 심란스러워서 오래 못 있을 것 같아. 멘탈이 겉은 막 지지 않으려고 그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지지 않으려고 아무렇지 않은 척 하지만 집에 들어와서는 힘들 수가 있어. 우정이는 너 그냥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돈 아줌마 나왔으니까 너 네 꿈을 펼쳐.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짐은 황제이니라.
아니 근데 진짜로 용하신 것 같은데? 아 진짜 연말에 너무 좀 힘들었다. 의욕이 너무 안 났다. 오늘 방금 말했잖아. 바로 맞추셨어. 와, 거기서 몰입력 쫙 끌어올리고 사람들 홀려치기해서 어깨가 좀 올라가. 그랬나? 나도 모르는 내가 월클병에 걸려버린 건가? 근데 방송이 잘 된다 하니까 너무 좋은데요? 남친 안 생겨. 아, 어떻게 이렇게 확고하게 말씀을 하시. 근데 옛날부터 알고 지내던 사이에서 썸이 있다? 아씨, 누구지? 아, 뭔 소리야. 종겜동. 야, 이게 진짜 소름이야. 나 들으면서 약간 <gasps> 종겜동 이거 어떻게 맞춰요? 아, 이건 거의 종겜동 보는 사람 아니냐고. 그리고 잉가문은 이것도 진짜 웃겨. 황제라서 어차피 넌 이 크루밖에 못해. <laughs> 아니, 황제라서? 자, 아무튼 2025년 신년 운세 봤는데 너무 좋았던 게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그냥 제가 해오던 대로 하면 되겠네요. 저 이때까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이렇게 왔으니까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가 온다, 이런 운세라고 보여가지고 앞으로도 열심히 맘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2025년 좋은 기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유방! 그랬으면 좋겠다. 어? 너무 예쁜데? 내가 너무 뭐라 해서 바꿨나? 내가 빨간 거 너무 뭐라 해서 바꿨나? 너 그 정도 아니야. 저 T1 스트리머 183군이에요. 승급 다 하면 T1 스트리머 될 수 있어. T1 스트리머 183군이에요. 아니, 나 T1 그 슬로건 저격당했어. 비잉이야, 비잉. 잉가문이야, T1도. 아, 빨리 나와.
어깨 내려 이 새끼야 키키윽.
한 번만 나와주시면 안 될까요? 와와! 잉이 되자. T1잉. T1잉이야, 진짜. 잉가문이야, 진짜.
오함마 가져와라. 어깨 좀 주저앉히자.
아!
제가 또 너무 어깨가 올라왔나 보네요. 어깨 좀 주저앉히고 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기다려보세요. 잠깐만.